베트남 중부에 위치한 아름다운 해안 도시 다낭은 눈부신 자연경관과 풍부한 문화유산을 자랑하며 매년 수많은 여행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오늘은 다낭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다낭의 매력적인 명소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방문해야 할 곳은 다낭 시내 중심부에 위치한 다낭 대성당입니다. 천구백이십삼 년에 프랑스 식민지 시대에 지어진 이 성당은 분홍색 외관으로 유명하여 핑크 대성당이라는 애칭으로도 불립니다. 고딕 양식의 건축물은 섬세한 조각과 웅장한 아치형 천장으로 시선을 사로잡으며 특히 햇빛이 쏟아지는 날에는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을 통해 다채로운 색상의 빛이 쏟아져 들어와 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합니다. 성당 내부를 둘러보며 경건한 분위기를 느껴보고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성당 앞들에서 사진을 찍으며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대성당은 다낭 시내 어디에서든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주변에는 다양한 편의 시설과 맛집들이 있어 함께 둘러보기에도 좋습니다. 다낭 여행의 시작을 이 핑크빛 성당에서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으로 추천할 곳은 미케 해변입니다. 다낭 시내에서 동쪽으로 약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미케 해변은 부드러운 백사장과 에메랄드빛 바다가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해변으로 다낭을 대표하는 해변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는 해수욕, 서핑, 패러세일링 등 다양한 해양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으며 특히 맑은 날씨에는 투명한 바다에서 스노클링을 즐기며 아름다운 수중 세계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미케 해변을 따라 늘어선 레스토랑과 카페에서는 신선한 해산물을 이용한 다양한 음식과 음료를 맛볼 수 있으며 특히 저녁 노을이 질 무렵 해변에서 로맨틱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 해변을 따라 산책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거나 해변가에서 휴식을 취하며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좋습니다. 미케 해변은 다낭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코스입니다. 다낭에서 차로 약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바나힐 역시 놓칠 수 없는 명소입니다. 해발 천사백팔십칠 미터에 위치한 바나힐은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는 짜릿함과 함께 마치 유럽의 작은 마을에 온 듯한 이국적인 풍경을 선사합니다. 바나힐은 프랑스 식민지 시대의 휴양을 위해 건설된 곳으로 독특한 건축 양식과 아름다운 조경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골든 브릿지는 두 개의 거대한 손이 다리를 받들고 있는 독특한 조형물로 바나힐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다리 위에서 사진을 찍으면 마치 신화 속 한 장면을 연출하는 듯한 멋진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나힐에서는 놀이공원, 프랑스 마을, 와인 저장고 등 다양한 볼거리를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음식과 음료를 맛볼 수도 있습니다. 바나힐은 하루 종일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즐길 거리를 제공하며 다낭 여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꼽힙니다. 다낭 시내에서 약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영흥사도 방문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린흥사라고도 하고 이곳은 해안가에 위치해서 전망이 좋고 삼십 층 건물 높이의 베트남에서 가장 큰 해수관음상이 있습니다. 지대가 높아서 사진 찍기도 좋고 신기한 나무들과 분재들도 많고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동굴 사원과 불상 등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저기 멀리서 보이는 미케 해변을 바라보면 정말 시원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영흥사 주변을 조금만 벗어나서 어디를 가도 저 멀리 펼쳐진 해변을 볼 수가 있어서 또 다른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노이에도 유명하지만 이곳 다낭에서도 정말 맛있는 분짜를 맛볼 수 있습니다. 고기와 무당근이 들어간 국물에 쌀국수를 적셔 야채와 함께 먹는 분짜 정말 잊지 못할 맛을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경기도 다낭시 한시장 그곳에 가면 정말 다양한 볼거리를 구경하시게 될 것입니다. 오토바이로 시내를 다니면 또 다른 다낭 여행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낭 여행의 특별함을 더해줄 호이안 야경 투어를 추천합니다. 다낭에서 차로 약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호이안은 아름다운 야경으로 유명한 도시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호이안은 고대 무역항으로 다양한 문화가 융합된 독특한 건축 양식을 자랑하며 특히 밤이 되면 형형색색의 등불이 거리를 밝히며 낭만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호이안의 야시장을 거닐며 다양한 기념품을 구경하고 강가에서 소원배를 띄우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호이안에서는 다양한 음식과 음료를 맛볼 수 있으며 특히 반세오와 껌땀은 꼭 먹어봐야 할 현지 음식입니다. 호이안은 다낭 여행에서 잊을 수 없는 낭만적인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낭 여행 시 방문하면 좋을 명소들을 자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다낭은 아름다운 자연경관, 풍부한 문화유산, 맛있는 음식 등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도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명소들을 참고하여 다낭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여행 되시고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